네, 방금 혼비백산하시고 도망친 저분은 기도를 하고 있었죠. 네, 그래서 기도의 뜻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기만 하면 기도의 효험이 정말 있을 겁니다. 그리고 훨씬 더 집중도 잘 될 거예요. 이 기자는 빌기, 도자는 빌도, 빈다, 빈다, 그죠? 이렇게 기도는 빈다는 뜻이거든요. 그러면 이 빈다는 게 뭔지 알아보면 기도의 의미가 해석이 되겠죠. 자, 어린 시절로 돌아가겠습니다. 돌아가면 어떤 게 떠오르시죠? 네, 저는 맞았던 기억밖에 떠오르지 않습니다. 그만 때려. 하지마! 네, 죄송합니다. 잠깐 너무 심취해 있었는데요. 네, 어렸을 때 누구나 많이 맞고 컸죠, 그죠? 그렇게 맞을 때마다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. 어떻게 했죠? 계속 빌었죠. 그죠? 근데 이렇게 빌면서 엄마가 막 때리는데 엄마 잘못했어요. 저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개판치고 제 맘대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없죠. 대체로는 맞으면 어떻게 해요? 맞으면 엄마 잘못했어요. 앞으로는 엄마 말 잘 들을게요. 이렇게 빌죠. 이 빈다는 것의 의미는 기준을 나에게 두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근원적인 것, 원력, 어떤 비전, 뜻, 이런 큰 것에다가 나를 내려놓고, 내 고집을 내려놓고 그 기준에 나를 맞추겠습니다. 거기에 나를 맞추어서 행하겠습니다. 요게 기도, 요게 빈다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맞을 때도 내 마음대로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엄마가 원하는 거를 제가 잘 하겠습니다. 맞추는 거죠. 그래서 기도는 주파수를 내 에고와 관념이 아닌 거룩한 것에 맞추는 것을, 하늘에 맞추는 것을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. 잘 이해가 됐나요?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를 한다면 뭐가 잘 되게 해주세요.
뭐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. 자기 안에 있는 마음 없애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그냥 조금 더 밝은 곳으로, 큰 곳으로, 거룩한 곳으로 내 의식의 포커스를 맞추게 되면 저절로 작은 나의 고집들은 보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. 녹아내리겠죠. 기도의 의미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매일매일 기도합시다. 감사합니다.